십팔 회 대한장애인체육회에서 진행한 전국 장애인 학생체육대회에서 개인전 금메달을 이렇게 따게 되었습니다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홀트학교 삼 학년에 다니고 있는 김재성의 아빠 김승태라고 합니다.
호주학교 김태정입니다.
어, 와이프가 임신을 하고서 조금 힘들어서 조금 병원에 입원을 해 있다가 만 칠 개월 만에 조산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아이들은 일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 몸무게로 태어나게 됐고요. 그 후에 태어나서 한 삼 개월 동안 계속 인큐베이터에서 생활을 하게 됐고, 작은 아이는 태어나던 날 밤에 뇌출혈이 생겨서 이제 뇌병변 장애를 갖게 되었습니다. 어, 사실은 아이가 태어난 대학병원에서는, 어, 길어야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래서 미숙아로서 이제 수술을 못 하다 보니까, 어, 병원을 몇 차례 좀 옮기면서 수술을 좀 요청했는데, 어, 수술이 좀 거부를 좀 당했었었고요. 아이가, 어, 살아주기만, 그러니까 목숨이 위태롭지만 않기를 염원했을 뿐이지, 정말 끈질긴 설득 끝에 어차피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할 거라면 부모 마음이니까, 부모의 이 정말 간절함이니까 수술이라도 할 수 있게 좀 해줘라 라고 해서 수술을 하게 됐고요. 세 차례를 다른 수술을 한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실패를 했고요. 그러니까 아이가 너무 미숙아로 작다 보니까 했었어야 됐고, 세 번째 만에 이제 이렇게 성공을 하게 됐었던 겁니다. 그래서 아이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이럴 때 어떤 부모가 수술을 더, 어, 권하겠어요. 근데 그 수술을 하지 않으면 생명 유지가 어려웠기 때문에, 다른 선택권이 없었기 때문에 큰아이가 이제 사실 이제 미숙아들이 많이 생기는 또 특이성 질환이 또 있어요. 모야모야 병이라고 하는 병인데, 또 그거를 또 판정받아서, 어, 중학교, 그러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또 그 수술을 하게 됐고, 왜 내 인생에 자꾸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?
고난의 끝이라는 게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하늘이 참 무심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. 작은 아이의 아픔을 부모로서 보는 그 마음도 힘든데 왜 큰 아이까지 이렇게 아프게 하느냐라고 하늘도 많이 원망했고요. 그 수술은 한쪽씩 두 번을 하게 되어 있는데, 어, 그나마 또 다행인 건 한쪽만 수술해서 다른 한쪽은 수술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아이는 뭐 지금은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요. 고등학교 일 학년이고 예고에서 문예창작 전공하고 이렇게 잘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. 또 큰아이한테 그동안 작은 아이 때문에 해주지 못했었던 거에 대한 미안함도 너무너무 컸고요. 생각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때는 정말 아, 너무너무 좀 마음이 많이 아팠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아이가 활동적인 거를 사실은 좀 좋아하는 편인데 저희 가정에서 뭐 특별하게 좀 활동적인 거를 해줄 수가 없다 보니까 특별한 운동을 좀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차에 선생님의 권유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. 마침, 어, 고양시 장애인체육회에서도 어, 보치아라는 운동을 좀 하고 있었었고, 그리고 이 경기도의 대표 선수를 좀 중학생 대표 선수를 뽑는다는 얘기가 좀 있어서 뭐 더 재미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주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제 선수로 활동을 하면서 운동을 계속 꾸준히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선수 생활을 좀 하게 됐습니다. 사실은 제십팔 회 장애인 학생, 장애 학생 체육대회가 이번에 좀 개최된 도시가 해남이다 보니까 저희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좀 멀기도 해서 또 수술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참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참 많았었는데, 재성이 체육대회 갈 때 뭐라고 했지요?
예,
재성이가요?
아빠, 나 예정이야.
어, 아이가 이제 결승에 이제 올라가게 됐고요. 네, 결선 상대는 이제 충청남도 대표였는데 이전에 우승 대회에서도 우승도 하고 이렇게 성적이 아주 좋았던 선수였었어요. 사실은 저희 아들이 결선에 올라간 것만도 저희는 이제 큰 성적을 거뒀다고 생각을 해서 크게 이제 기대는 하지 않았고요. 우승까지는 그 참여하는 데 좀 의의를 두자라고 생각을 했고, 근데 최종 점수는 칠 대 사로 저희 아들이 이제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. 네. 김재성 우승 축하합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, 김재성.
갖고 있을 거예요.
네, 걸고 있을 거예요.
사실 아이가 어릴 때 좀 많이 아팠기 때문에 아이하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없었고요. 그리고 아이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없었었고, 어, 경제적으로도 조금 부담이 좀 됐었기 때문에 항상 좀 바빴습니다. 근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저희 아이하고 같이 시간을 좀 많이 보내고 싶다. 뭐 특별한 뭐를 하지 않아도 아이하고 같이 얘기하고 대화 나누고 같이 있는 시간을 좀 많이 만들고 싶다라는 어, 생각을 많이 해왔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좋아하고 원하는 것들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싶고요.
음, 보여.
시간도 같이 많이 좀 보내는 게 제 앞으로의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음, 끝내자요.
김재성, 아빠랑 행복하게 오래오래 재밌게 잘 살자.
예. 아빠, 행복하. 예.
사랑해 아들.
네.
아빠 뽀 해주세요.